건강한 흙과 풍성한 수확. 칼슘과 유황 따로따로 주는 번거로움을 없앤 칼슘 유황 비료는 생산성과 당도, 향, 저장성은 높이고 각종 병충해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토양에 생명력을 넣어주는 뿌리생은 천연 유기산이 함유되어 뿌리 생육을 촉진하고 각종 병해균과 연작 피해를 줄여줍니다. 남해화학 칼슘 유황 비료와 뿌리생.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이십사입니다. 지난해 농축산업의 경영 여건이 최근 십오 년 만에 가장 좋았다는 통계청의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농축산물 판매 가격이 크게 올라 농가 채산성이 높아졌다는 통계가 발표된 겁니다.
네, 하지만 농업계에서는 농촌의 현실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며 현장 체감도가 떨어지는 통계로 정책이 만들어질까 우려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농가의 채산성이 최근 십오 년 사이 가장 좋은 것으로 나타났다는 통계가 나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 년 농가 판매 및 구입가격 조사 결과에 따르면 농가 교역 조건 지수는 백십 점 이로 전년 대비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농가 교역 조건 지수는 농가가 생산해 판매하는 농산물과 농가가 구입하는 생활용품 또는 농기자재의 가격 상승폭을 비교해 농가의 채산성을 파악하는 지표입니다. 지난해 이 지수가 이천오 년 이후 십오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다고 통계청은 밝혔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농가 판매 가격 지수가 오른 영향이 큽니다. 농업 경영 활동으로 생산된 농축산물 칠십이 개 품목의 가격을 지수로 만든 건데 지난해 지수는 백십칠로 전년 대비 칠 점 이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수치가 엇비슷했던 것과 비교하면 껑충 뛴 겁니다. 특히 청과물과 축산물의 상승폭이 컸다고 통계청은 설명했습니다. 배추는 오십이 점 구 퍼센트, 사과는 이십구 점 오 퍼센트, 감귤은 십이 점 구 퍼센트 등으로 청과물은 평균 십사 점 이 퍼센트 올랐고 달걀은 십삼 점 오 퍼센트, 한우 암소는 팔 점 일 퍼센트로 축산물은 평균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판매한 물건들이 가격폭이 많이 상승을 해가지고 농가의 채산성이 수익률이 높아졌다 보시면 돼요. 작년에 칠월달, 팔월달에 그 비가 많이 왔지 않습니까? 농작물들이 많이 좀 상하고 해가지고 수확량이 떨어지다 보면 가격이 상승해가지고 오히려 더 좋았던 거죠.
그러나 품목별 희비는 완전히 엇갈렸습니다. 부문별로 들여다보면 맵쌀, 찹쌀 등 미곡은 판매가격 지수가 올랐지만 쌀보리, 맥주보리 등 맥류는 떨어졌고 또 검정콩과 팥 등 두류의 하락률도 컸습니다. 과수 가운데서도 사과와 감귤은 오른 반면 배와 단감은 판매가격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축산물 역시 한우와 육우, 달걀은 오른 반면 육계는 십일 점 육 퍼센트 떨어지는 등 품목별로 양극화 추세가 뚜렷했습니다. 농업계는 이번 발표에 대해 농촌 현실이 반영되지 않은 전형적인 탁상공론이자 평균치를 일반화시키는 통계의 함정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난해 태풍으로 과수 낙과율이 높았던 데다 폐원한 농가도 적지 않다는 현실, 또 코로나십구에 따른 학교급식 중단, 외식 소비 감소 등으로 농가들이 그 어느 때보다 어려웠다는 사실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평균 가격만으로 농가 채산성이 좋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태풍이 세 번 와가지고 과수 절반 이상 떨어져 버렸잖아요. 낙과가 돼버렸잖아요.
예.
쌀값도 올랐다고 하지만 쌀값도 흑수 피해, 백수 피해 해가지고 태풍 세 번 때문에 피해가 있고 수확량이 삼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조금 오른 걸 가지고 채산성이 좋아졌다. 그 말이 아니잖아요. 무조건 전년 대비 가격을 올랐으니까 농가의 소득이 좋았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잘못된 통계 가지고 하는 정책이 제대로 되겠느냐.
농업계는 또 농가 경영비를 나타내는 농가 구입가격 지수가 꾸준히 오르고 있다는 사실을 통계청이 간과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농약비가 이십이 점 팔 퍼센트, 비료비가 칠 점 이 퍼센트, 영농자재비가 오 퍼센트 등 재료비가 대폭 올라 농가 경영에 크게 부담을 줬고 노무비는 여성 사 점 육 퍼센트, 남성 이 퍼센트 상승해 평균 삼 점 팔 퍼센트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영농 현장의 현실이 고려되지 않은 통계를 바탕으로 농업정책이 입안될까 농업계는 전전긍긍하며 한숨만 내쉬고 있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정부가 최근 산란계 살처분 마릿수 증가로 오른 달걀값을 안정시키기 위해 미국에서 수입난을 긴급 공수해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대형 유통사와 소비자들의 반응은 시큰둥합니다. 국산과 비교해서 가격 경쟁력도 없고 신선도도 우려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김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로 상승한 달걀값을 안정시키기 위해 미국에서 긴급 할당 관세를 적용한 수입난을 들여왔지만 대형마트에선 당분간 수입 달걀을 찾아볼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등 주요 대형마트는 수입 달걀을 취급할 계획이 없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현재 달걀 수급 상황이 최악의 에이아이로 기록된 이천십칠 년만큼 심각하진 않다는 겁니다.
한 대형마트 관계자는 일 인 일 판으로 구매를 제한해 사재기도 방지하고 있어 소비자가 국산 달걀을 사기 어려운 상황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은 그 수급 상황이 언론에 나오는 것처럼 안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때 상황에 비해서는 지금 뭐 그때에 비하면 거의 사실 문제가 없다고 봐도 되는 수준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미국산과 국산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현재 대형마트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농활갑시다 행사를 통해 달걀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어 가격 인상을 일부 상쇄한 상태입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르기는 했어요. 그런데 지금 농식품부랑 같이 농활갑시다라는 그 할인 행사를 함께 진행하면서 할인이 다 적용된 가격에는 계란 한 판 기준에 한 오천 원대로 나가고 있거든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지난 이십육 일 입찰한 미국 수입 신선란은 한 판당 평균 단가 오천사백팔십육 원에 낙찰됐습니다. 대형마트 할인가와 비교해봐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소비자들의 반응도 시큰둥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신선도가 우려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수입한다는 그 과정이 짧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 있어서도 조금 못 믿게 되고.
달걀값 안정을 위해 들여온 미국산 수입란이 대형 유통사들과 소비자들로부터 철저히 외면받고 있는 상황. 향후 수입 물량에 대한 정부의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한편 농림축산식품부는 설 명절을 앞두고 수요가 늘어날 것에 대비해 다음 달 십 일까지 국산 달걀 비축 물량 백팔십만 개를 수도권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시중 판매가보다 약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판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김하은입니다.
기후변화 대응과 저탄소 전환, 세계적으로 시급한 과제입니다. 농업 분야도 이 흐름에서 예외일 수 없는데요. 최근 가축 분뇨로 에너지를 만들어 사용하는 농촌 재생에너지 순환 모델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농업 탄소 중립 실천의 선도 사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현진 기자입니다.
농촌 마을이 직접 축산 폐기물 등으로 전력을 만들어 사용하는 재생에너지 순환 모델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가축 분뇨 악취와 탄소 발생을 줄이고 신재생에너지 생산으로 농가 소득까지 창출하는 일석이조 효과가 기대됩니다. 농촌 재생에너지 순환 모델은 바이오가스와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시설을 단지화해 안정적인 전력 생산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생산한 전력을 농축산물 생산시설과 주거지에 공급해 마을의 에너지 자립도를 높인다는 구상입니다. 이 순환 모델은 농촌 주민이 자발적으로 추진해왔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에너지 자립 선도 마을인 충남 홍성군 원천마을은 이천십사 년부터 신재생에너지 생산 계획을 세워 관련 설비 도입을 추진해왔습니다. 가축 분뇨로 에너지를 만드는 설비는 지난해 십이월 준공됐으며 현재 하루 백십 톤의 가축 분뇨가 한 시간당 백육십 킬로와트의 전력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약 천 가구의 가정이 쓸 수 있는 정도라는 게 농림축산식품부의 설명입니다. 앞으로 전력 생산량과 소비 효율을 높여 남는 전력으로 마을 기업의 수익 사업도 추진될 예정입니다.
지역 내에 발전소를 만들어서 지역 내에서 에너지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그런 책이거든요. microgrid 사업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생산된 전기를 농가에 주고 여유가 있다 그러면 한전에 매각하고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김현수 농식품부 장관은 이십팔 일 원천마을을 찾아 사업 추진 현황을 살피고 농업 분야 탄소 중립 실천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원화 시설이 에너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지역하고 상생하는 체제를 만들 거냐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앞으로의 과제다.
에너지 자립마을 조성은 국내외에서 확대되는 알이 백 캠페인 이행에도 보탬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알이 백 캠페인은 소비 전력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바꾸는 것으로 이를 포함한 농업농촌 에너지 전환 계획을 연말까지 수립하겠다는 게 농식품부 계획입니다.
지난해 말 우리는 이공오공 탄소 중립 선언으로 비가역적인 전환을 약속했습니다. 농촌 공간계획과 농업 구조의 저탄소 전환 등 새로운 시대를 위한 주춧돌을 놓겠습니다.
기후변화 대응 전략의 중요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탄소 중립을 향해 가는 농업농촌의 변화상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NBS 뉴스 손현진입니다.
농업기술이 발전하면서 계절에 상관없이 다양한 농산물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봄나물인 땅두릅과 여름 제철 과일인 멜론도 한겨울인 지금 이 시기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맛과 향이 뛰어나서 제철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수지 기자가 전합니다.
봄을 대표하는 나물로 밥상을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두릅. 강원 춘천시에 위치한 이 두릅 농가의 비닐하우스에는 한겨울인 지금도 땅두릅의 향기가 가득합니다. 비결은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촉성 연화재배. 이 년 정도 야외에서 자란 땅두릅을 비닐하우스 안으로 옮겨 심은 뒤 암실에서 재배해 한겨울에 수확하는 방식입니다. 출하 시기는 봄철 두릅이 나오기 전인 십이월 초부터 삼월까지입니다. 빛을 차단시키고 재배한 겨울철 땅두릅은 기존 땅두릅보다 연한 데다 맛과 향이 좋아 높은 가격으로 출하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 땅두릅의 가락동 도매시장 출하 가격은 이 킬로그램에 약 사만 칠천 원. 봄철 출하되는 땅두릅보다 가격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겨울철 소득이 적은 농가들에게 고소득 효자 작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도 맛 좋고 영양 좋은 두릅을 겨울철에 맛볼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일을 하고 소득을 올리니까는 그게 좋은 거죠. 소비자들은 굉장히 적어져. 여름에 봄에 먹을 걸 겨울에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처음에 하다 보니까 가락시장에서 최고가입니다. 매일같이.
밖은 추운 겨울이지만 하우스 안엔 여름 제철 과일 멜론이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제철은 아니지만 잘 익어 당도도 높고 무게도 커 여름철 멜론보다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토마토나 딸기에 활용하던 수경재배를 멜론에도 적용한 겁니다. 코코넛 열매 껍질을 가공한 친환경 배지를 쓰는 데다가 배양액도 조절할 수 있어 균일한 품질의 멜론 생산이 가능합니다. 기존 방식대로 밭에서 재배하면 병해충 피해가 크지만 수경 재배를 하는 이곳에서는 별다른 피해 없이 재배할 수 있습니다.
멜론 수경 재배는 정밀한 양수분 관리를 통해서 균일한 과실 생산을 가능하게 합니다. 앞으로 농가 소득 증대뿐만 아니라 수출 시장 확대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절을 뛰어넘은 농산물 재배. 겨울철 소득이 없었던 농가의 소득 증대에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
정부가 공모를 통해 지역에 특화된 관광자원을 발굴했습니다. 단순 견학이나 관람에서 벗어나 지역의 특화자원과 생태자원 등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코로나십구 이후 지역 관광이 내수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미리 지원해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권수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지역 특화 관광자원 스물세 곳이 새롭게 선정됐습니다. 지역 특화 관광자원 사업은 국내외 관광객이 그 지역만의 독특한 관광자원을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사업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공모를 통해 선정되면 관광 콘텐츠 개발이나 운영을 위한 각종 컨설팅, 마케팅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은 크게 생태, 산업, 레저 스포츠, 걷기 여행길 등 네 개 분야로 나뉘는데 사업을 수행하는 각 지자체에 평균 일억 사백만 원의 국비가 지원됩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휴식과 치유를 누릴 수 있는 생태 녹색 관광 사업에 가장 많은 대상지가 선정됐습니다. 부산 금정구의 회동수원지, 경남 김해시의 김해천문대 등 열다섯 곳이 생태 녹색관광 지원 사업으로 활성화될 예정입니다. 지역의 특화 산업, 기업체와 관광자원을 연계한 산업관광 분야도 눈에 띕니다. 특히 충북 괴산군의 경우 유기농산물을 활용한 지역 특화 산업과 산막이 옛길 등 지역 관광자원을 연계해 주목받았습니다. 괴산군의 유기농 식품산업 클러스터를 활용해 유기농산물을 활용한 교육, 농촌체험과 산업체 견학, 생태 관광 트레킹 등을 하나로 묶어 체험형 콘텐츠를 제공한다는 구상입니다. 정부는 전국의 지역 특화 관광지를 찾는 국민들을 대상으로 안전한 여행을 위한 방역 대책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서 방역 지침에 위반되지 않게 소규모 예약제 관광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준비할 예정이고요.
한편 올해 선정된 관광자원 중엔 레저 스포츠를 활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강원 강릉시와 원주시, 충남 부여군에서는 산악 자전거와 캠핑 등 레저 스포츠를 즐기며 자연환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걷기 여행길 활성화 사업에는 세 곳이 선정됐습니다. 울산 동구의 해파랑길 팔 코스 등 지역 내 걷기 여행길과 대표 관광자원을 연계한 사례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NBS 뉴스 권소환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상북도가 올해 첨단 농업 생산 활성화 분야에 오천육십삼억 원을 투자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지난해 대비 사업 건수는 백십구 건에서 백이십칠 건으로 육 점 칠 퍼센트 늘었으며 예산은 삼천사백칠억 원에서 오천육십삼억 원으로 사십팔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주요 국가정책 공모 사업에서 시군과 유기적인 협조 체계를 구축해 각종 공모 사업에서 잇따라 선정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도는 확보한 예산으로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에 처한 농업 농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농업 경쟁력 확보와 농업인 소득 안정을 위해 투자한다는 방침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유전자 변형식품을 사용하지 않은 제품에 비유전자 변형식품을 강조해서 표시할 수 있는 기준을 개선하는 내용의 개정안을 최근 행정예고했습니다. 그동안 유전자 변형식품의 비의도적 혼입치를 인정하지 않았지만 지난해 십이월 지엠오 표시 강화 실무협의회 논의를 통해 비유전자 변형식품이라는 강조 표시에 대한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식약처는 유럽연합과 호주 등 외국 사례를 검토하고 소비자 알 권리 보장을 위해 비의도적 혼입치를 불검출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이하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이 올해 시군 농업인을 대상으로 구십구억 원을 투입해 채소, 과수, 스마트팜 등 원예작물 분야 신기술 보급 사업을 추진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지역 특화 품목 및 신기술 지원 기반 조성 사업에 오십육억 원을 투입하고 채소 분야 시설 원예 에너지 절감 등에 이십오억 원, 과수 분야 우리 품종 단지 조성 등에 십사억 원, 산채 화훼 분야 땅두릅 촉성 재배 단지 조성 등을 위해 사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도농기원은 이번 사업을 통해 연구개발로 확보한 영농 신기술과 기자재를 농가에 확대 보급할 방침입니다.
제주농협 농축산인 행복나눔 운동본부가 지난해 모금한 삼억 삼천오백십구만 오백사십 원을 희망 이천이십일 나눔 캠페인의 성금으로 제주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최근 기탁했습니다.
이번 기부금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도내 저소득층의 소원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주농협 희망드림 프로젝트와 주거 환경 개선 지원, 장학금 지원 등에 쓰일 예정입니다. 한편 제주농협 농축산인 행복나눔 운동본부에는 현재 이천오백여 명이 기부에 참여하고 있으며 누계 금액은 삼십억 팔천사백만 원에 이릅니다.
다음은 농민신문사에서 발행하는 사 대 월간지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호에는 어떤 주요 기사들이 실렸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종합생활정보지 전원생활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바꿔놓은 일상, 비대면이 생활화되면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는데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자기 자신과의 일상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통해 오롯이 나만의 시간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을 전원생활 이월호가 만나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신축년, 바로 소의 해죠. 소는 역사적으로도 우리나라 사람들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친숙한 동물인데요. 특히 과거 농가에서는 농사를 짓는데 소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습니다. 때문에 시골에서는 가족이나 다름없었는데요. 소의 해를 맞아 소가 식구였던 그 시절을 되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어린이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어린이 동산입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옷, 자주 쓰는 물건들, 즐겨 찾는 장소. 우리는 하루에도 수백 수천 개의 디자인을 접하면서 살고 있는데요. 디자인은 이렇게 일상적인 것뿐만 아니라 편리함과 안전의 목적을 둔 디자인, 환경과 사람을 위한 디자인도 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세계, 어린이 동산 이월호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미술관 나들이에서는 뚝섬 미술관의 여행 갈까요 전시를 소개합니다. 뚝섬 미술관에서는 실제 여행을 떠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전시와 함께 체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집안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몸과 마음이 지쳐있을 우리 어린이들에게 잠시나마 즐거운 추억을 선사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전문 농업인을 위한 디지털 농업입니다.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가깝고 안전한 시장으로 로컬푸드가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디지털 농업 이월호가 국내 로컬푸드 현황과 전망을 분석하고 우수 농가와 지방자치단체의 노하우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 생산자를 위한 로컬푸드 활용법을 짚어봤습니다. 농작물 해충 피해가 해마다 반복되고 있는데요. 때문에 해충이 월동을 끝내고 피해를 입히기 시작하는 봄이 되기 전에 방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월동 해충 첫 방제 시기인 이월 중하순에 적합한 효과적인 예찰과 방제법을 디지털 농업 육십 주년 특별기획에서 마련했습니다. 다음은 축산 전문지 월간 축산입니다. 농협경제지주 축산경제는 매년 축협 경제사업 우수사례 평가 대회를 통해 축협의 경제사업 중 우수 추진 사례를 발굴해서 수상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축협 경제사업 우수사례 평가대회에서 각 사업 부문별 대상을 수상한 여섯 개 축협을 월간 축산이 만나봤습니다.
국내 축산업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농축협 현장을 찾아가는 앞서가는 농축협 코너. 이번 달에는 지난해 구월부터 가축시장 비대면 전자경매를 위해 가축시장을 유튜브 생중계로 진행하고 있는 경북의 구미 칠곡축협을 찾았습니다. 축산농가의 양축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 사업을 적극 발굴해 수행하고 있는 구미 칠곡축협의 노하우를 들여다봅니다. 지금까지 농민신문사에서 발행하는 사 대 월간지 읽어보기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이십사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